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연식물식으로 살도 빼고 건강도 지키는 굿오쩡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드디어 유튜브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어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유튜브 구독자 천 명 기념으로 이번에 자연식물식 다이어트 초급, 그리고 중급, 고급 프로그램을 기획해 보려고 해요. 이번 영상은 자연식물식 초급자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먼저 자연식물식을 하면 왜 살이 빠지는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자연식물식을 하면 과일과 야채를 많이 먹게 되는데 그게 중요한 이유인 것 같아요. 과일과 야채에는 섬유질, 수분, 비타민, 미네랄 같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런 성분들이 우리 몸 안에 쌓여있는 독소와 노폐물을 씻어내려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런 독소랑 노폐물을 제거하는 게 살을 빼는 거랑 무슨 관계가 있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독소와 노폐물은 주로 복부라든지 허벅지, 팔뚝같이 이렇게 지방층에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독소랑 노폐물이 먼저 빠져나가야만 이거를 담고 있는 지방도 이제 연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독소랑 노폐물을 빼주는 역할을 하는 과일과 채소를 많이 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과일과 채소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겠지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잖아요. 과일과 채소를 조금 더 맛있게 그리고 조금 더 쉽게 접하실 수 있도록 식단을 짜봤습니다. 이 식단을 드시고 바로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몸속에 노-, 독소와 노폐물이 많이 쌓여 있을수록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빠져나가는 좀 시간을 줄 수 있게 적어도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는 실망을 하지 마시고 좀 식단을 지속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고 우리 같이 건강해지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자연식물식 다이어트를 시작하셨다면 처음에 하루나 이틀은 위와 장을 쉬게 해주고 또 몸을 깨끗하게 비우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단식에 도전해보세요. 아침하고 점심은 굶고 저녁을 과일이나 간단한 야채 샐러드로 드시면 됩니다. 아이고.
저는 이십사 시간 단식을 하면 보통 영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 살이 빠지더라고요. 그럼 이제 몸을 어느 정도 비웠으니까 본격적으로 자연식물식 다이어트 초급 프로그램 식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연식물식 초급 프로그램에서는 아침을 과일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과일에는 수분과 섬유질이 특히 많아서 아침 공복 시간에 드시면 몸속에 독소와 노폐물을 빼는데 굉장히 효과적이고 또 피부 미용에도 좋대요. 사실 맛이 있어야 과일도 많이 먹게 되기 때문에 제철 과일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또 본인이 좋아하는 과일을 찾아서 드셔보세요. 아니면 얇게 썰어 먹어보기, 깍둑 썰어 먹어보기, 또 주스로 먹어보기, 예쁜 접시에 담아서 먹어보기 등 여러 가지 방법을 추천드려봅니다. 저도 과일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처음에 특히 오전에 과일을 먹는 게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제는 습관이 되니까 속도 편하고 과일도 되게 맛있고 또 과일을 먹는 그 느낌이 제 건강을 챙긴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직은 자연식물식이 익숙하지 않은 초급자분들은 밥을 흰밥에서 현미밥으로 바꾸시고 우리나라 한식 식단에서 조금만 변형해서 드시면 쉽게 자연식물식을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고기랑 계란이 빠져있는 식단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맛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며칠만 지속해서 드셔보시면 생각보다 담백하고 맛도 있고 또 무엇보다 먹고 나서 속이 너무 편하기 때문에 이 식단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이 되더라고요.
친정에 왔는데 이렇게 오늘은 현미밥은 아니지만 이렇게 밥을 일단 상추를 싼 다음에요. 어, 여보 이 깻잎 좀 여기 올려줄래요? 깻잎을 넣으시고 그다음 쌈장도 조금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또 이렇게 하나 나물 얹어주신 다음에 요걸 자연식물식의 초급 단계에서 이렇게 드시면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음! 음! 고마.
잘 돼?
음. 여러분, 오늘은 자연식물식 현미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메뉴는 나는 익힌 야채보다는 생야채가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요. 김은 원래 자연식물식 현미김밥에서 맹김을 사용하지만 어, 지금은 초급자 코스이기 때문에 여러분 양념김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런데 밥은 한 요 정도만 준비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앞선 메뉴들도 마찬가지지만 아무리 자연식물식이라고 해도 많이 드시면, 아주 배부를 때까지 마구마구 드시면 사실 살이 잘 빠지지 않아요. 운동을 병행하시거나 활동량이 많으신 분들 괜찮을 수도 있는데, 저희 같은 전업주부들은 요즘 특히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기 때문에 어, 내가 배가 좀 차오른다, 적당히 배부르다, 기분 좋게 조금 불러온다 싶을 때 사실 숟가락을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초급자 코스에서는 여러분들이 위를 좀 줄이시는 것도 이 코스의 연습 중에 하나예요. 밥을 한 요 정도? 한 숟가락 정도만 펴서 좋아하시는 야채 위주로 말아주세요. 저는 사실 당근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사람마다 좋아하는 야채가 다 다르더라고요. 저는 대신에 파프리카를 아주 좋아합니다. 말아보겠습니다. 따단단단단단단단단. 어? 칼로 자르면 실패할 확률이 높거든요. 저는 항상 가위를 자주 사용합니다. 너무 예쁘게 됐죠?
밥을 얇게 써요.
<laughs> 이거 어떻게 까불려? 조금씩 베어 먹어요. 이렇게 조미김을 자른 다음에 밥을 여러분 여기다 넣고
너무 많은데?
야채 너무 많아요? 짜잔! 따뜻한 김밥도 맛있어요.
자연식물식 다이어트 초급자 프로그램에서 저녁은 고기나 계란을 뺀 야채 샐러드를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제가 일 년 동안 다이어트를 하고 유지어터로 지내보니까 저녁을 가볍게 먹는 게 굉장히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너무 배가 고프지 않을까 걱정되실 수도 있겠지만 감자나 단호박, 그리고 두부, 고구마나 바나나 이런 재료들을 조금만 올려서 좋아하는 소스를 뿌려 드시지 마시고 찍어 드시면서 드시면 정말 든든하고 다음날에 의외로 몸이 굉장히 가벼우면서 감량 효과가 좋아서 다이어트 의지를 막 불태우실 수 있을 거예요. 샐러드는 집에서 만들어 드셔도 좋지만 어느 정도 식습관이 잡힐 때까지 저희가 지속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시중에 파는 샐러드를 사서 드시거나 아니면 요즘 새벽 배송 같은 걸로 시켜서 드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자연식물식 다이어트 초급자 프로그램 영상을 마칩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는 이 식단을 꼭 지속을 해주시고 사실 하루 이틀 정도 무너져도 괜찮아요. 그래도 다시 내 몸에 건강한 음식을 넣어준다. 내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먹는다라는 생각으로 어, 식단을 지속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번 중급자와 고급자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연식물식 다이어트 여러분도 꼭 하실 수 있어요. 댓글이나 메일로 저에게 문의해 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정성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 같이 건강해져요. 화이팅!